정말로 저도 이제 미국에 온 지 한 15년 정도 됐는데요. 정말 미국이란 곳은 그냥 생각으로만 상상으로만 아는 것과 실제로 이렇게 와가지고 살아서 느끼는 미국은 너무 달라요. 책을 통해서 미디어를 통해서 많은 분들이 미국에 대해서 들으시지만 실제로 와서 살면서 거기에서 느끼시는 분들이 많지가 않아요. 대부분 돈을 쓰신다고 해도 그냥 뭐 일주일, 이주일 이렇게 그냥 여행하시다 가는 거고 관광지만 돌아보시다 가는 건데, 내가 미국에서 이렇게 해야겠다 결정을 하시거나 아니면은 뭔가를 하실 수 없으시잖아요. 하지만 저희 Tabgha에서 준비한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라면 마치 정말 몇 년을 여기서 거주하신 것과 같은 효과를 누릴 수 있도록 모든 베네핏을 이제 고객분들이 돌아갈 수 있도록 저희가 잘 준비했습니다. 먼저 한 달 살기 프로그램은 뭐 다들 알고 계신 약간 flex 하면서 현지인분들하고 섞여서 또 살면서 여러 가지 여행과는 다른 그런 재미를 느끼시는 게 한 달 살기잖아요. 근데 저희는 약간 다릅니다. 저희는 그런 어떤 여행이나 어떤 그런 관광으로서의 한 달 살기가 아니라 더 깊이 있고 정말 1년, 2년 사는 것과 같은 효과를 가져올 수 있는 그런 알찬 프로그램으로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실제로 이제 자녀분들 같은 경우는 학교를 갈 수 있게 서머 스쿨을 저희가 어레인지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부모님 되시는 분들 아니면 이제 어른분들은 저희랑 같이 부동산, 그리고 이민, 학업, 취업, 그리고 사업, 사업도 뭐 스타트업 아니면 자영업, 이렇게 여러 가지 aspect으로 저희가 전문가들을 통해서 깊이 알아볼 수 있는 시간들을 저희가 갖고자 합니다. 제가 알기로는 한국 분들은 얼바인을 많이 알고 계신데 사실은 풀러튼이 더 유명하고요. 풀러튼은 그 얼바인하고 비교할 만한 교육의 도시예요. 거기가 약간 뭐 분당 같은 데라고 해야 될까요? 되게 살기 좋은 도시예요. 그 도시와 자연이 반반 섞여 있는 굉장히 아름다운 도시임과 동시에 주택들로 이루어진 도시라서 정말 쾌적하고 편안한 생활을 할 수 있고요. 무엇보다도 한인분들한테는 너무 중요한 유명한 한인마트 4개 체인이 모여있는 한인타운 다음에 유일한 도시입니다. 실제로 인구수도 한인타운 다음으로 한인들이 많이 모여 살고 있는 도시이기도 하고요. 저희 그 프로그램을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프로그램 그 syllabus를 보시면은 굉장히 알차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오시게 되면 불편함 없게 지내실 수 있도록 저희가 숙소라든지 이런 것들을 저희가 다 알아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거든요. 렌터카는 고객분들 이름으로 빌리지만은 그 빌리는 모든 과정을 저희가 도와드립니다. 후회 없는 선택이 될 것 같으니까요. 반드시 신청하셔서 오세요. <laughs>